자, 오늘 해볼 컨텐츠는 데빌즈 하트! 빠밤! 오늘의 댓글. 자, 오늘은 로블록스의 데빌즈 하트라는 게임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아, 요즘 시청자분들이 댓글로 계속 이 게임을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. 아니, 그래서 도대체 무슨 게임이길래 그렇게 추천을 해주시는 거지? 하고 로블록스 들어가서 바로 데빌즈하트 검색을 해봤죠. 그랬더니 보니까 동접자 500명. <laughs> 아니, 버그인가? 아니, 그렇게 많은 분들이 추천을 해주셨는데 동접자가 500명밖에 안 되는 거야. 물론 새벽에 확인하긴 했지만. 아니, 그래서 뭐지? 왜 이런 사람 많이 안 하는 게임을 추천을 해주시는 거지? 하고 알아보니까 그 많은 유튜버분들이, 우리나라 유튜버분들이 이 게임을 플레이를 해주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게임 자체는 인기가 많이 없지만 우리나라 시청자분들한테는 좀 인기가 많은 그런 게임인 것 같아. 그래서 바로 그냥 들어와서 어떤 게임인지 알아봤습니다. 들어오니까 이거 보니까 그거더만. 썸네일에서부터 나오긴 했는데요. 체인소맨이더만, 체인소맨. 그래서 거리에 있는 악마들을 막 해치우고, 어? 그 악마랑 계약해서 뭐 새로운 스킬을 얻고 레벨업을 하고 뭐 이렇게 스킬 트리도 올리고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. 예. 근데 처음에 들어오자마자 바로 그냥 냅다 맨손으로 애들이랑 맞짱을 떴더니 바로 그냥 죽더라고. <laughs> 아, 이거 좀 게임이 좀 어렵던데. 그래서 바로 초보자 가이드 검색을 하고 한번 시청을 하고 왔습니다. 그래서 초보자 가이드에서 보니까 칼 사는 데가 있더라고. 그래서 바로 그냥 칼 구입을 했더니 좀 나아졌어. 이러니까 좀 네임드 몬스터들 외에는 바로바로 쉽게 쉽게. 아, 뭐야? 아니, 뭐야? 누구세요? 어? 뭐야? 어, 저 뭐야? 어? 저 뭐야? 저 뭐야? 나 저런 거 처음 봐요. 뭐야 저거? 어? 어? 지들끼리 싸우는데? 어? 어? 뭐야? 내 펫인가? <laughs> 왜 저기랑 싸워주지? 저 뭐냐? 아, 이게 보스 스폰이라고 써있구나. 이게 보스가 스폰됐나봐. 근데 쟤는 적군 아군 할 거 없이 그냥 다 죽이는데요? <laughs> 저봐, 아니 발로 까고 난리 났네. 저거 그냥 무시할까? 굳이. 야, 돈 얼마 있냐? 일단 시체한테 좀 돈 좀 못 뜯나? 야, 돈 내놔. 아니, 제가 가져갔나봐, 저 보스가. 쟤는 일단 도망가자. <laughs> 아니, 뭔 보스요. 아무튼 그 초보자 가이드 영상 보니까 이렇게 검을 얻고 애들 잡아서 돈을 번 다음에 이 돈으로 그 악마랑 계약을 해서 스킬을 얻을 수 있더만. 그래서 일단 가서 한번 스킬부터 얻어봅시다. 저 뭐야? Creaky Fiend. 얘가 약간 네임드 몬스터거든요. 얘 막 dropkick하고 그러는 애지. 얘 두 발로 걸어다니는 거 보니까. 한번 잡아볼까? 덤벼. 난 검이 있다고 이 녀석아. 얘 dropkick하지. 옆으로 피해. 옆으로 피하면 된다 그랬는데 이상하네. 이러고 옆으로 피해. 옆으로 이렇게. 그렇지, 그렇지. 역시 공략 영상을 보고 와야 돼. 이러고 옆으로 피해. 옆으로. 그렇지, 이거지, 이거지. 이렇게 누워있을 때 때리라 그랬어. 그리고 일어나면 또 옆으로 피해. 오, 맞네, 맞네. 공략 안 봤을 땐 그냥 후들겨 맞았는데. <laughs> 편하긴 하네. 뭐야, 키가 좀 작아졌다? Hi. 이럴 때가 아니야. 계약을 해야 돼, 악마랑. 그 악마랑 계약해주는 NPC 어딨더라? 내가 길치래가지고 이 근처였던 것 같은데. 아니.
<laughs> 아, 저 인사하고 있는데? 안녕하세요. 땅바닥을 보면서 돌아다니네. 우리들 작으니까 다른 사람들 다 죽이려고. 아니, 근데 저 근처에 있는 거 아닐까? 계약하는 애가? <laughs> 나 어떻게 가지? 악마랑 계약을 못 하는데요. 어? 씨, 깜짝이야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계약하러 왔습니다. 얘한테 3,000원을 주면 악마랑 계약을 랜덤하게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데빌이랑 어쩌고 저쩌고. 오케이, 3,000원을 내래요. 오, 뭐야? 어? 과연? The Fox Devil offer you con. 오, 여우의 악마가 나한테 제시를 했대요. 오, 여우를 소환할 수 있나 본데? 일단 받아야지 뭐. 돈이 없는데 거절을 어떻게. 됐다. 나 이제 소환사 됐다. 아! 쇼칸노 주스! 어? 아, 못 봤다, 야. 아, 다시. 아니. 아! 소환 못할? 아니, 잠깐만. 소환이요. 어? 소환이요. 쿨 타임이 있나 보다. 됐다. 아, 이거! 내 알아! 나 만화에서 본 적 있어! 그 주인공이랑 같이 있는 그 남자애가 쓰는 거잖아. 그 손가락 뭐 붙이면은 뭐 애가 나오잖아, 저거. 오, 이런 식이구만! 아, 3,000원 더 벌고 싶다. 악마 계약 한 번 더 하고 싶은데. 야, 너 아까 박쥐 어디 갔어? 딱대! 나 악마랑 계약했다, 지금. 나 세졌다. 이거 어디 갔냐? <laughs> 아니, 길 잃었니? 아까 오지 말라 때는 그렇게 보이더니 이거? 찾으려니까 없어? 이게 어디 갔냐? 박쥐야! 박쥐야! 놀자! 박쥐야! 어디 갔니? 이 근처에 있을 텐데. 와, 길거리에 잡몹들 싹 다 없어진 거 봐. 깔끔해졌어. 얘 거의 청소부네, 청소부. 거의 환경미화원인데 얘가? 어디까지 간 거야, 청소하러? 저기 잡몹들이 많거든요? 그러면 저기엔 없나 보다, 박쥐가. 이 녀석 내가 강해졌다고 지금 도망갔구만. 내가 스킬 계약한 거 벌써 소문이 저기까지 났어. <laughs> 아니, 거리가 조용해. 박쥐 떴다고 다 집에 들어갔나 봐. 처음에 나왔던 데가 여기였던 것 같은데, 박쥐가? 박쥐는 귀소 본능 없나? <laughs> 진짜 어디 있는 거야? 미치겠네. 저기 그래도 일반 몹이라도 있다. 몹이라도 잡아보자. 너 일로 와. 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박쥐. 아니, 와우! 와우! 뭐야? 잠깐만, 잠깐만, 타임, 타임, 스킬 좀 쓰자야. 아니, 아, 잠깐만요. 타임, 타임, 타임. 잠깐만. 헛! 아, 아니, 아, 잠깐만요. 아, 소환. 그렇지! 한 대 때렸다! <laughs> 아니, 나 피가. 아, 잠깐만요. 아니, 저걸 어떻게 잡어? 저 혼자선 절대 못 잡는 느낌인데? 나중에 레이드 해야겠다, 이거. <laughs> 아니, 아니면 스킬 트리 같은 거 올려가지고 방어력 같은 걸 올려야 되나? 저걸 어떻게 잡어? 안 되겠다. 잡몹 어딨어? 잡몹한테 화풀이 해야겠다. 저기 있다. 방금 그 어몽어스 봤거든? 너 impostor 어딨어? 일로와. 여기 들어간 거 다 봤어. 딱대. 헛! 콘! 오! 떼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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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치. 콘? 아니, 잠깐만. 콘? 콘? 아니. 콘, 콘, 콘?
됐다. 오. 아니, 잠깐만. 아니, 이거 자꾸 검을 집어넣어, 얘. 아니, 잠깐만요. 이 여우를 쓰면은 내가 자꾸 검을 집어넣는 것 같은데? 아이고, 오히려 리스크가 더 크지 않나요? 아, 악마 계약 하나만 더 해보고 싶다. 안되겠다. 어차피 이 상태로는 저 녀석 못 잡거든요. 저 돈 좀 벌어올게요. 그 박쥐 녀석은 어차피 한 대 때리지도 못하니까, 아, 한 대밖에 못 때리니까 돈이나 봅시다. 이거 악마 계약을 3마리까지 가능하다고 들었거든? 다 모았다. 3,000원 다시 모았습니다. 새로운 스킬 한번 개봉해보도록 합시다. 아, 저기 또 난리 났네. 아니, 쟤네 인간들 또 학살하고 난리 났네. 아니, 제가 잡몹들 다 잡아가지고 잡을 애들이 없어요. <laughs> 아니, 돈 벌기 겁나 힘들어, 쟤 때문에. 아이, 저 박쥐 녀석 너 딱대. 나 강해지고 온다. 어, 뭐야, 비싸졌네. 3,500원? 오, 다행이다. 돈 된다. 오, 휴. 가자. 엘리베이터 on. 자, 이번에는 좋은 거. 근데 좋은 능력인지 어떤지를 모르겠네. 내가 게임을 안 해봐가지고. The Future Devil Offer You Future Sight 어쩌고 저쩌고. 미래의 악마라고 하네요. 좋은 건가? 이게 뭐야? Future Sight. 오, 오 뭐야? 어? 뭐지 이게? 어? 한번 써볼까? Future Sight. 뭐야 이게? 어? <laughs> 뭐지? 그냥 기분만 좋은 건가? 아, 저기 또 난리 났네. 너, 야, 얌마. 일단 그래도 능력 2개 생겼으니까 저거 잡으러 가보자. 일단 너부터 잡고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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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녀석아. 너 일로 와. 쫄몹들이 이렇게 몸빵을 해주고 있을 때 가서 건! 아, 잠깐만요. 야, 콘 어디 갔어? 아니. <laughs> 아니, 잠깐 밀어가지고, 이씨. Future Sight. 우루루루루루루루루. <laughs> 잠깐만, 다가가서 검을 집어넣으면 어떡해, 이씨. 안 돼! 안 돼! 도망가! 도망쳐! Future Sight 떠, 떠, 떠. 뭔가 이 Future Sight 동안은 나를 인식 못하는 건가? 아니, 내 머리. <laughs> 아니, 뭐 어림도 없네. 능력 두 개로는. 다 레벨 많이 올려가지고 여러 명이서 raid 해야 될 듯. 예, 뭐 이런 게임이네요. <laughs> 아니, 나름 재밌긴 한데, 아, 근데 좀 게임이 어렵긴 해. 초보자 가이드 다시 한번 정독 좀 하고 와야 될 듯. 자, 아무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. 아, 그리고 막 그 초보자 가이드 영상 보니까 체인소맨으로 변신하던데 오케이 하는 거임. 난 왜 안 됨? 난 왜 검 들고 싸워? 나 그냥 일반 시민인데? 악마랑 싸우는? 체인소맨이 아닌데요? 뭐 스킬 트리에 뭐 있나? 변신 어케함! 어케 하는 거임. 나도 변신하고 싶다. 아무튼 그럼 이만 끝!